Welcome back, Razkids friends. 안녕 친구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본 Games We Play, 우리가 하는 놀이에 나오는 단어와 문장 표현들을 워크북으로 풀어보는 시간이에요. 그럼 친구들, 같이 문제를 풀어볼 준비됐나요? Here we go! 예쁜 모자를 쓴 Annie, playground, 놀이터로 친구들을 만나러 가려고 하는데 그림에 해당하는 단어의 철자를 완성해야 도착할 수 있대요. 40초 동안 8개의 그림을 보고 그림 단어의 빈칸에 영어 철자를 써봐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우리 첫 번째 그림을 같이 볼까요? 와! 이 친구들이 술래잡기 하고 있네요. 술래잡기는 tag니까 빈칸에 어떤 철자를 적어야 할까요? 맞아요. A, G를 적으면 돼요.
Tag.
두 번째 그림을 보면 친구들이 야구를 하고 있네요. 야구는 영어로 baseball이니까 빈칸에 A, S, E, B, A, L, L을 적어야겠죠.
Baseball.
세 번째 그림의 친구들은 축구를 하고 있네요. 그럼 빈칸에 어떤 철자를 써야 하나요? Great! 축구는 soccer 이니까 빈칸에 O, C, C, E, R을 쓰면 돼요.
Soccer.
와! 이번에는 친구들이 변장놀이를 하고 있네요. 변장놀이는 영어로 dress up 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빈칸에 R, E, S, S, P를 적으면 되겠죠.
Dress up.
친구들이 소꿉놀이를 하고 있네요. 그럼 빈칸에 어떤 철자를 써야 하나요? 그래요. 소꿉놀이는 house 이니까 빈칸에 O, U, S, E를 쓰면 돼요.
House.
이번엔 친구들이 숨바꼭질을 하고 있어요. 숨바꼭질은 영어로 hide and seek 이니까 빈칸에 I, D, E, N, D, E, E, K 이 철자를 넣으면 되겠네요.
Hide and seek.
일곱 번째 그림을 보면 친구들이 비디오 게임을 하고 있네요. 그럼 어떤 영어 철자를 적어야 할까요? Perfect! I, D, E, O, A, M, E, S 의 철자를 넣어야겠죠?
Video games.
마지막 그림은 친구들이 가만히 있고 앞에 불이 있네요. 친구들, 불은 영어로 뭘까요? 맞아요. Fire 예요. 그래서 빈칸에 I, R, E 철자를 쓰면 돼요.
Fire.
어때요? 잘 맞췄나요? 그럼 다음 문제 같이 볼까요? Let's go! 40초 동안 각 문제의 그림을 보고 뒤죽박죽 섞여 있는 단어의 순서를 맞춰서 각각 문장을 완성해봐요. 그럼 첫 번째 문제의 답을 확인해 볼까요? 친구들이 술래잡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술래잡기 하는 걸 좋아해 라는 뜻의 영어 문장을 만들려면 단어 순서는 We like to play tag가 돼요. 친구들 잘 맞췄나요?
We like to play tag.
그럼 두 번째 문제의 답은 뭘까요? Great! 친구들이 야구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야구하는 걸 좋아해 라는 뜻에 맞는 문장 We like to play baseball 이라고 쓰면 돼요.
We like to play baseball.
세 번째 답을 같이 확인해 볼까요? 우리는 축구하는 걸 좋아해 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 We like to play soccer 로 단어를 써야겠죠. 잘했어요.
We like to play soccer.
네 번째 답은 뭘까요? 맞아요. 친구들이 소꿉놀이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소꿉놀이 하는 걸 좋아해 라는 뜻의 We like to play house 로 단어 순서를 배치해야 돼요.
We like to play house.
어때요? 원서에 있는 내용을 워크북 문제로 풀어보니까 단어와 문장이 머리에 다시 한번 쏙쏙 들어오지 않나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We learn to swim. 우리는 수영하는 걸 배워 라는 원서를 같이 볼 거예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Razkids friends!